아!
아, 시청자가 그 yes no 질문 알려주니까 한 명씩 하는 거야.
응.
이제 솔직하게 대답을 하면 된 거지.
응.
여기서 내 왁구가 일 등이다.
네. 근데
お元気ですか？
솔직히 모모코가 라이벌이라고 생각한다.
아니? 하면서 오 봐봐. 어, 그렇게 할까?
그럼 다시 해봐. 모모코보다 마이가 더 위에 있다.
아니? 그럴 리가.
마이 실망이야. 라이벌도 아니라는 거네? 모모코 라이벌도 안 되는 거구나? 어쩐지 나 완타 시키더라.
저렇게 대단한 걸 가지고 내가 어떻게 위라고 생각하겠어요? 무시하네 스스로.
싸워라, 싸워라.
아니 니도 포함하고 있는데요 언니도.
오케이, 온가 봐줬어.
위라고 생각하는. 그래요, 제가 위입니다.
아, 괜찮아. 내가 밑에 있잖아.
아 진짜 얘가 진짜.
리호 속마음 빨리 시간아 가라. 보검이한테 조금 미련이 있다.
아니요.
와이유아이 하트
그 부탁이 하나 있는데 마지막으로 좀 커플놀이 해주시면 안 될까요? 팔짱 끼고 자기야.
이렇게요?
자기 못 먹겠네. 오늘 사귄 지 하루라서.
아니요.
와이유아이 하트 완주군님.
어, 보검이라는 사람이 울고 있는 거 아니야?
응.
남자친구 생기면 시청자 갖다 버리고 이점이 한테 올인한다.
시청자다.
그러면
아니, 솔직히 말해서 제가 올인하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남자친구가 만약에 생겨서 반성하지 말라고 할 사람이면 헤어질 거예요.
에? 그거는 진심이 아니라는 뜻이야. 하고 많이 물어봤어.
아니야.
유이뿅 이점이 생기면 시청자 버리고. 아니 그럴 일이 없구나.
너 내 이로 인해 반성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.
나 리오한테?
난 솔직히 여기 잘못 온 거 같다.
아니요.
하시면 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그만 좀 물어보자. 리호 집에 가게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안녕히 주무세요.
리호님 잘 들어.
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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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 구독해줘. 구독 구독 해줘.